즐겁게. 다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아니야, 아니야, 맞지마. 십자는 피해야지, 형들. 아, 십자. <laughs> 좋아, 이번에는 도아가로 아브라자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아브라자는 A컵이에요. 기 때문이죠. 빨리 버블을 채웁니다. 얘는 버블 진짜 잘 차기 때문에 채우는 맛이 있긴 해. 너무 잘 차서 좀 재미없는 것도 있어. 이때도 버블을 모을 수 있습니다. 알아서 치겠지. 난 버블 모을 거야. 이때 쉴드 넣어주면 좋아요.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아! 쳐야겠다. 미안. 그냥 칠게. 깝치지 않고. 머나마 좋아하지 말고 네가 봐! 가자마자 저달 올려주고 공증해주고 레드카펫 깔아주고 환문 깔아주고 보호막 챙겨주고 콩콩이로 아덴스쿱 해주고 뒤로 빡고 한 다음에 스테로 들어가주고 그다음 공증 깔아주고 호랑이 물어뜯어주고 그다음 저달 한번 더 올려주고 그다음 콩콩이로 보호막 쳐주고 낙인 깔아주고 공증 깔아준 다음에 뒤로 갔다가 그 다음에 넘어져주고 콩콩이로 해주고 피면기를 이용해서 카운터를 쳐주는 거지. 그리고 저달 한번 더 올려주고 레드카펫 깔아주고 보호막 바로 묻혀줘. 카운터. 그렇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서포 보셨습니까? 많더라고요. 빨리 죽여! 그렇지. 아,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딱 뜨잖아. 에이. 재밌는 게임. 즐겁게. 아, 시벌! 저는 지읒 발음을 못하기 때문에 진보를 시볼이라고 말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나저나 쿠크세이튼은 여전히 족같은 레이드죠. 지읒 발음 왜 할 수 있게 됐냐고요? 방금 배웠습니다. 빨리 각인 바꿔, 오붕이 형. 오붕이 형 빨리 바꿔! 저 밭을 끼면 돼! <laughs> 아니, 왜 원한 두 개를 또 꼈어? <laughs> 근데 오붕이 형 무기가 왜 조트지? 잘했어, 어붕이 형. 너무 핥고 싶다, 어붕이 형. 이따 끝나고 남아. 끝나고 만세 자세하고 있어. 좀 할게. 만세! 워로드 형! 끝나고 남아서 저 자세 하고 있어. 그럼 내가 핥아줄게. 저 눕는 저 다리 한쪽 올린 자세는 조금 부담스럽긴 해. 워붕이 형. 저거는 나여도 좀 핥기가 쉽지 않아. 야, 이거 딜이 왜 근데 이따구야. 야, 이 패턴 개오랜만에 본다? 얘들아, 무슨 일이니? 정말 즐거운 파티군요. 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형. 자신감을 가져. 그리고 욕 많이 먹어야 돼. 그래야 강하게 키워지니까, 형. <laughs> 형 왜 거기다 점프를 해? 형 왜 뺐다가 다시 점프해? <laughs> 형 좀 매력있네. 아, 나 변해, 형. 아, 나 변해, 형. 왜 쟨 또 죽어? 얘들아, 이거 <laughs> 반스팟인데 너네 반스팟 보고 온 거 맞지? 즐겁게 해해해 그것만 보고 온 거 아니지? 그래, 즐겁게 하자 우리. 형 피해. 그렇지, 전태 좋아, 전태 좋아. 십자면 피하고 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타고 오면 돼, 형. 무시하겠지, 형? <laughs> 역시. 야, 형. <laughs> 얘들아. 내 형이 문제가 아니고 얘들아 좀 관리 좀 하자. 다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아니야, 아니야, 맞지마. 십자는 피해야지, 형들. 아, 십자. <laughs> 아, 형 굳이 안 써줘도 돼 그거. <laughs> 그거 굳이 안 써줘도 돼. 피하고 형. 그렇지. 전태 이용 좋아 형. 그렇지. 아, 나쁘지 않았다. 잘했다. 존나 오래 걸리지만 <laughs> 잘한다. 되게 옛날에 쿠쿠세이튼을 깨는 그런 느낌이 드네. 좋아, 가자. 우리 할 수 있어. 아, 나 메이든인데 형들 할 수 있지? 아, 형들 믿어? 아, 굳이 신속로는 안. 아, 형! 형, 뭐가 물음표야! 야, 못한 거야, 형! 형은 시작 전부터 이미 미쳐 있었어. 가기는 안 봤어? 형은 미쳐 있었어, 이미. 할 수 있지, 형. 산마. 어렵지 않아? 천천히 하면 돼. 이제 나와야 될 타이밍이. 오, 왔어. 오, 형, 역시! 형 믿었어! 야, 이걸 성공하네. <laughs> 이걸 어떻게 성공하냐? 얘들아, 이거 부셔야지! 부셔야지! 저거 좀 부셔줘, 형들! 야! 어, 됐다! 와, 이걸 성공하네. 야, 저거 부셔줘, 얘들아! 공 부셔, 얘들아! 공 좀 부셔! 나 저 불 하나만 맞아도 나, 아, 씨발, 변했잖아. 야, 좆됐다. 야, 이거 죽잖아. 이거는 <laughs> 즐겁게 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도 즐겁게 하는 파티니까 즐겁게 하자. 결국엔 중단이 되는군요. 형들 그래도 반숙에는 반숙이 와야지, 형들. 아무리 즐겁게 한다고 해도, 아, 즐겁게를 빼야겠어. 진짜 이 즐겁게만 보고 오는 사람들이 있네. 빼야겠어. 그냥 와. 충분히 즐거웠어. 이제 안 즐길래, 나. 빨리 깨고 싶어. 깼다, 형들. 고생!